네, 7번 문제 풀겠습니다. 7번도요. 5번하고 6번하고 이어지는 문제인데요. 7번이 가장 어려운 형태입니다. 이 문제 중에서. 보겠습니다. 두 양수 AB에 대해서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원점을 지날 때, 그럼 아까 말했습니다. 말씀드렸습니다. 6번 문제에서 이 문제는 세 점을 지나는 직선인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0,0이 있고 2, 로그 4의 a가 있고 3, 로그 2의 b가 있는 거죠. 그러면 그거의 기울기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기울기를 구해보죠. 그러면 요 기울기와 요 기울기가 같다라는 식을 이용할 겁니다. 아까 여기서 문제 풀었던 것처럼. 그러면 기울기 같은 거 해보겠습니다. 여기 기울기는요, 2에서 0 빼면 2지요. 로그 4에서 A에서 0 빼면 로그 4의 a죠. 0은 생략했습니다. 빼기 0이니까. 그거랑 여기 기울기랑 요 기울기랑 요 기울기랑 같습니다. 3 빼기 0 하면 3이고요. 로그 2의 b 빼기 0 하면 로그 2의 b겠죠. 자, 요 상황이 같아서요. 우리가 분수식은요, 이렇게 대분수로, 그러니까 이거 대각선을 곱하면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랑 여기랑 곱하고요. 즉 3 로그 4의 a는 여기랑 여기랑 곱하겠습니다. 2 로그의 2의 b입니다. 근데 저는 여기 밑이 4하고 2니까 같은 애들이에요. 이 소인수 분해하면 2로 가니까. 그래서 4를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기가 밑이 여기서 따로 정리할게요. 헷갈리실까봐. 로그 4의 a는요, 로그 2의 2의 a고요. 그 2는 앞으로 나가면 2분의 1의 로그의 2의 a가 되겠죠. 즉 요게 2분의 1의 로그의 2의 a니까 2분의 1 나가면 2분의 3의 로그의 2의 a는 2의 로그의 2의 b가 되죠. 이렇게 되면 이제 로그 2, 2 딱 깔끔하게 됐죠. 그 상태에서 양변에 2를 곱하겠습니다. 양변에 2를 곱하면 왼쪽은 3 로그 2의 a가 되고요. 오른쪽은 2 로그의 2의 b라고 쓰겠습니다. 그럼 이걸 여기서 어떻게 구할 것인가? 우리가 구하는 건, 물어보는 건 최종적으로 구해야 될 건 로그 AB예요. 근데 가만히 봤더니 밑이 2짜리가 있잖아요. 그러면 또 밑변환 공식인 거죠. 밑변환 공식 중에 첫 번째 나오는 그거 새로운 밑으로 잡아주겠습니다. 로그 2의 a고요. 밑이 밑으로 가는 생각하시면 돼요. 로그 2의 b죠. 아, 그럼 우리는 로그 2의 a분의 로그 2의 b를 구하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 구하면 되겠네요. 로그 2의 a는 1로 보내고 2는 1로 보내면 2분의 3은 로그 2의 a분의 로그 2의 b가 되겠네요. 그래서 로그 2의 a, 로그 2의 b는 2분의 3이라고 써주시고 죄송합니다. 여기서 2를 곱할 때 여기 2 곱했는데 여기 4가 됐네요. 여기 4를 안 썼습니다. 두 배 해야 됩니다. 양쪽 2를 곱하니까. 그래서 여기는 4분의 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4분의 3. 답이 없어서 당황했습니다. 실수로 틀릴 수도 있겠네요. 4분의 3 그래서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문제가 이해가 좀 안 되시면 6번 설명을 보시던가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시 한번 해달라고요. 어느 부분을 잘 모르겠다고 남겨주시면 그 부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